미국 마트의 소고기 부위인 flank를 어떤 요리에 쓸 수 있나 알려드릴게요. 보통 flank는 이런 형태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펴보시면은 결이 뚜렷하고, 결이 무척 뚜렷하죠. 그리고 넓적하게 생겼습니다. Flap brisket하고 무척 비슷하게 생겼지만 식감과 맛은 좀 다릅니다. 이 고기는 볶음부터 국거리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고기 중 하나입니다. 그 중 주로 고기의 맛과 향을 그대로 살리는 요리에 쓰시기 좋습니다. 우리나라 고기에 비유하면 치맛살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비계가 거의 없는데도 부드럽게 씹히고 질기지 않습니다. 맛 역시 고소하고요. 크게 썰어서 구이용, 길쭉하게 썰어서 소고기 볶음이나 잡채용 고기로 쓰시기에 딱 좋습니다. 집에서 만든 육포용으로도 아주 좋은 부위입니다. 결대로 찢어지기도 하니까 장조림에도 쓸 수 있고요. 국거리로도 물론 좋습니다만 거기에 쓰긴 상대적으로 비싸죠. 장조림이나 국거리에 좋은 고기는 다른 추천드릴 부위도 괜찮습니다. 미국 고기는 한국과 다르게 내가 이렇게 덩어리째 구입을 해서 어떻게 먹는지에 따라 잘라야 합니다. 어떻게 자르느냐에 따라 식감이 달라지는데 대부분의 고기는 결대로 찢는 거 아닌 이상 결과, 결은 이쪽 방향이죠. 결과 직각으로 잘라야 합니다. Flank를 자르실 때에도 결의 수직 방향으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직각으로 자르는 것보다 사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자르는 게 더 부드럽고 맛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를 뜨듯이 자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장조림을 만드신다면 덩어리로 잘라서 푹 익혀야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푹 익힌 다음에 결대로 찢어보시면은 잘 찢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